네, 안녕하십니까.
아멘.
최명철 목사입니다. 오늘 칼럼 교회 성장의 비결 이런 제목 가지고 간단하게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13절로 14절에 보면 푯대를 향하여 라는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이 주신 사명을 향하여 푯대를 향해 푯대를 세워놓고 앞을 향해 달려가는 겁니다. 온몸을 앞으로 기울여서 달려가는 겁니다. 전심전력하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교회 성장의 비결은 가장 중요한 건 열정을 가지고 푯대를 향해 달려가는 겁니다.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해 달려가라 그랬어요.
아멘.
모든 과거는 싹 다 잊어버리고 새로운 비전, 새로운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겁니다. 전심전력해서 달려가는 겁니다. 이걸 열정을 가지고 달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 잘한 일, 못한 일 다 잊어버리고 현재와 미래를 향해 달려가야 됩니다. 교회는 성장해야겠다. 교회는 발전해야 된다. <clears throat> 이렇게 우리가 푯대를 세워놓고 달려가야 되는데 열정을 가져야 돼요. 찬송의 열정을 가져야 승리합니다. 교회는 찬송의 은혜를 통해 <clears throat> 성장하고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찬송을 많이 부르는 교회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나고 승리하는 역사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기도의 열정을 가져야 됩니다. 늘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작정 기도를 해야 돼요. 금식 기도라든지 <clears throat> 철야기도라든지 기도해야 됩니다. 작정 기도. 한 5년간 아침 저녁으로 작정 기도를 해놨더니 막 하나님이 <laughs> 두 개 교회하고 그냥 두 개의 교회 다 짓도록 막 1억 이상을 다 주셨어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가 작정 기도를 하면 6개월이고 1년이고 작정 기도를 하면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기도의 열정이 식어지지 않아야 됩니다. 그 다음 전도의 열정을 가져야 됩니다. 전도, 지역전도, 이웃전도, 믿지 아니하는 일가 친척 형제자매들 전도, 예? 내 교회를 위한 전도, 또 다른 교회를 위해서 전도해주는 거, 이것도 필요한 거예요. 내 교회만 전도하면은 힘들어요. 다른 교회에 위해서도 전도해주고 다른 지역을 위해서 전도해주고 내 교회도 전도하고, 하나님께서 전도 폭넓게 전도하면 그만큼 그 담당하는 교회에 사람을 보내주시고 성장하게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방송선교를 해야 돼요. 그래서 방송선교, 그 방송전도, 방송선교, 노방전도, 이거 굉장히 좋은 거예요. 예? 전 세계를 향해 방송전도, 노방전도, 네, 이런 전도를 하면은 하나님께서 교회를 담당케 하시고 그 교회에 하나님께서 필요한 일들을 보내주시고 부흥케 하시고 또 협력하는 일꾼을 보내주시고 이 모양 저 모양 성장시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네, 그 다음에 우리가 꿈을 가져야 됩니다. 목표를 세우는 열정이 있어야 돼요. 예. <clears throat> 전도를 우리 교회가 몇 명 해야 되겠다, 이 몇 명을 예수님께로 인도해야 되겠다라는 그 목표, 그 표대, 그걸 딱 세워놔야 돼요. 그래야 책임감이 생기고 또 흔들리지 아니하고 사명감이 생기고 뜨거워지고 열심히 생기고 정신이 번쩍번쩍 나는 겁니다. 이런 목표가 없으면 흐지부지 희미해져요. 그러니까 전도 50명, 50명, 100명, 200명 이라는 어떤 이 숫자적인 양적 성장, 그 다음에 사람이 와야 또 교육을 하지. 네? 그래서 제자 양성해야 되잖아요. 사람이 없는데 제자 양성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와야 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양적, 질적 성장도 다 추구하지만 주여 올해 50명을 예수님께로 인도하게 하옵소서. 혹은 100명을 예수님께로 인도하게 하옵소서. 응? 200명을 예수님께로 인도하게 하시옵소서. 이거 목표를 딱 세워놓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이 목표를 이루어 주십시오. 전도하게 해주십시오. 200명 성장되게 해주십시오. 100명 성장되게 해주십시오. 이러한 표대를 놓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열심으로 열정을 가지고 여러 가지로 행할 때 놀라운 채워주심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웃 초청, 친구 초청 잔치를 벌이는 거예요.
안 된다고 멘토리가
재력이 좀 되면 간식이나 선물이나 준비해가지고 1년에 6개월이나 1년에 두 번이나 한 번이나 딱 정해가지고 계속 기도하고 6개월 동안 기도하고 초청 전도의 날, 초청 이후 초청의 날 6개월 혹은 몇 개월 딱 정해놓고 기도 준비하고 물질 준비하고 선물 준비하고 그다음에 막 지역 전도하고 홍보하고 광고하고 막 그래가지고서 그날 다 초청을 해오고 거기서 남는 사람도 남을 거니까, 네? 그러면 이제 많이 남아요. 어? 네, 30명에서 저는 70명으로 막 남더라고요. 할렐루야. 어? 200, 100, 100, 120명에서 200명으로 남더라고요. 네, 이렇게 우리가 초청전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러한 모든 여러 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식어지지 아니하는 열정을 가지고 표대를 향해 온 몸을 앞으로 기울여 전진하고 전진해 나갈 때 주님께서 믿음과 기도와 표대와 꿈을 보시고 열정을 보시고 채워주시고 보내셔서 부흥되고 성장되고 역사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작은 교회들이 이러한 방식으로 하면 하나님께 성령의 충만한 은혜 가운데 하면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기적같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